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은 대한민국에서 가장 핫하게 떠오르고 있다는 평택입니다. 근데 평택 중에서도 어, 오늘은 그 평택 진위역, 어, 대한민국의 역세권 개발 중에서 가장 개발이 안 된 데가 아마 진위 역세권입니다. 그러나 어, 이천십구 년도, 이천이십 년도에는 평택시장으로 당선된 정장선 시장께서 진위 역세권을 새롭게 개발을 한다고 해서 어, 특히 진위 역세권은 역세권 그런 개발 사업 플러스 엘지 산업단지 아마 많이 들어봤을 겁니다. 그리고 진위 산업단지. 그런데 엘지가 이제 확장 사업으로 인해서 어, 진위면에 바로 그 일 번 국도를 타고 오다 보면 오른쪽으로 어, 이제 하북리가 있습니다. 하북리 땅을 어, 지금 굉장히 많은 투자자들이 관심을 갖고 있는데 어, 오늘 지금 사진으로 보이는 모습이 바로 이게 그 하북리 현장 땅 모습입니다. 자, 그래서 어, 제가 그 강의를 할 때 말씀을 드리다 보면은 우리가 그 여성도 성형수술을 하면 이뻐진다고 이 얘기를 많이 했는데 땅도 마찬가지로 성형수술을 할 수가 있습니다. 무슨 얘기냐면은 지금 현재 오른쪽에 토지를 보니까 성토 작업을 해놨네요. 자, 땅이 조금 가라앉은 땅을 이렇게 성토 작업을 하면서 도로하고 같은 높이에 한다고 한다면은 그만큼 땅 가격은 상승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성토 작업한 것도 현장에서 직접 보여드리고, 지금 여러분들께서 보시는 어, 여기는 하북리 땅입니다. 그 하북리 땅을 어, 일부, 일부를 이제 분할을 해서 어, 투자자들한테 그 매각을 할 수 있도록, 분양을 할 수 있도록 지금 그 이렇게 만들어 놓은 땅이 여기 하북리 땅입니다. 어, 땅이라고 하는 것은 어, 어디 그 절대로 거짓말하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부동산 투자, 특히 토지 투자를 하고 싶다고 한다면은, 자, 이런 토지, 이런 토지는 앞으로 어, 우리가 그 용도 지역에 있어서 농림지역 땅이 있거든요. 농림지역 땅 중에서도 농업진흥구역, 그런 땅들은 개발이 좀 힘들지만은 바로 요런 땅은요, 앞으로 역세권 개발과 함께, 바로 진역이죠. 진위 역세권 개발과 사업과 함께 이 주변이 엘지 산업단지의 영향과, 엘지 산업단지가 대규모적으로 들어선다고 한다면은 이제 뭐가 들어서야 돼요? 같은 하청 업체가 들어서야 되겠죠. 그래서 여러 군데의 그런 이제 공장, 하청업체라든지 또는 산업단지가 조성이 되면서 지가가 이제 가격 상승이 많이 드는 게 바로 요 지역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혹시 그 진위면 일대에 그 부동산 투자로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아, 하북리 땅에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셔서 어, 경제적인 부자가 될 수 있도록 아, 이런 땅들이 바로 돈이 된다는 땅을 그 말씀드리고 싶어서 현장에서 직접 촬영을 해 보았습니다. 어, 평택시 진위면 진위 역세권 그 주변에 그 진위 산업단지도 있고요, 엘지 산업단지도 있지만 새로 만들어지는 엘지 산업단지, 어, 또 일설에 의하면은 삼성에서도 어, 몇백만 평의 또 땅을 어, 또 요구한다고 해서 아마 이 지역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어가긴 하지만은 어쨌든지 간에 어, 여기에 이런 그 농림지역, 이런 논밭으로 되어 있는 이런 평평하고 되어 있는 이런 땅들은 향후 개발 예정지로서 상당히 많은 그 가격 상승이 기대되고 있습니다. 자, 부동산 투자, 그 중에서도 토지 투자를 원하시는 분들은 특히 평택에서도 하북리 땅 지가 상승이 그 급격히 상승될 그런 땅을 원하시는 분들은 아래 전화번호로 주시면은 어, 성심껏 그 답변을 해드릴 수 있도록 약속을 드리고요. 오늘은 진위 역세권, 또 진위역이 들어서는 그 진위역 주변에 어, 산업단지가 들어서는 바로 하북리 땅을 여러분들을 현장에서 직접 촬영해서 현장의 모습을 여러분들에게 직접 보여드렸습니다. 아무쪼록 그 토지 투자로 해서 부자가 될 수 있도록 부탁을 드리면서 오늘 촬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